그 주소 남기고 가. 어? 응애. 아가테이, 아가테인. 어? F 수구리 저거 다른 거지? 저 아니지 않아?
아래? 아, 이름 뭐야?
수구리
전수찬 아니지?
맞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맞네, 씨.
야, 죽었다 그냥 수찬이 형. 죽었다. 나 수찬이 형 만나서 다 이겼을걸 거의? 같은 팀으로도 이기고 상대팀도 다 이겼을걸? 재영이 나 인정했어.
전수찬 왜 안 들어?
지렸다. 저 새끼 가시 좀 해. 잘해. 저 새끼. 아, 버스 탄 때 이판. 인정.
수찬이 형이 나 인정했어.
잘해?
오늘은 누가 나와 얼굴을
이 새끼 카시 잘해 이랬어 나한테.
그래?
마주할 행운의 주인이다.
어.
이게 피 너무 없다. 하나씩 나눠 먹으면 이득이다.
음, 우리 입장에선 좋아.
어, 올라프
칼날보다 날카로워.
죽었네. 어?
올라프 노플.
내려가 줄게.
아, 빼야 된다 릴리야? 너 조심해라. 나 이거 일단 집 누르긴 할 거거든?
나 살았어.
나 살았다 이거.
얘 노플인가? 올라프?
야, 야, 애니 뒤에 있는, 어, 에, 그 유치하잖아. 걔 유치하잖아.
어?
나이스. 점업, 점, 점멸 뺐고. 얘 유치 아까 뺐어 아까. 탑 쪽 밟아볼게 나도 그냥. 라인 괜찮거든 나는 이거. 한 라인 더 해도 되거든 이거.
날 떨쳐내기 힘들걸?
나 비스켓 있어가지고.
이거 릴리아 강타 있어갖고.
야, 애니가 먼저 하면.
애니 노플이거든? 잡았다 이거. 애니 잡았다.
어? 잡았다. 나이스. 쳐가자. 되나?
이리 와서 내 눈을
오! 제이스 노플? 제이스 잡을게.
잡아버리고 이게 나야.
그렇지.
끌어들임 좋았다 지훈아. 찍찍 좋았다.
이거지, 이거지.
응, 그래 그래 좋았다. 찍찍. 에 그래 이거야. 수찬이 형 막 기분 막 좋아져버렸. 응, 좋았다. 어,
간절히 원하는 게 있...
어 릴리아 이 개 좋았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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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프 찾았다.
어, 올라프 할만하지.
올라프 찾았다. 올라프 찾았고.
오케이, 확인.
뭐 애니 오렙이라 할만하거든 난.
나이스!
네, 핑와. 올라프 찾아서 bottom 좋다 이러면. 근데 집 간 줄 안다 이거. 아, 와드였나 보네.
아, 와드였어.
오! 와우!
건드리면 곤란해.
아, 올라프 타, 올라프 타.
어, 네. 올라프 탑 유찰 빠졌고.
아, 나 이거 그, 어, 죽을게. 어쩔 수 없어.
잘했어 그래도.
너가 자, 너가 잡고 죽어서 그래도 이득이야, 이득이야. 괜찮아.
어우, 쉴드 까비. 나이스. 첫 라인 다 막았다.
나이스, 풀 뺐다.
쓰레기 올라가는 무빙.
어, 뭐야?
나이스.
아니, 군필인데?
올라프, 전화! 아, 많아. 오, 나, 나이스.
음, 만화 차요.
아,
안 되거든요.
제발.
안 되거든요. 안 되거든요. 이게 남네용.
나 죽였어.
그냥 죽여버렸어. 정복자 집착인데 왜 깝치는데? 정복자 집착인데 왜 깝치는데 그냥 죽여버렸어. 컷. 아, 미치겠다. 씨발, 텐션 조절이 안 되네.
아, 근데 뽀삐 선픽에 뽀삐 제이스? 날 너무 아래로 봤다.
무시했네.
나이스.
날 무시했는데 이것도?
끌어들이고.
죽여버려 그냥. 컷!
응. 제이스 혼자 아래, 나머지는 다 위에. 그럼 뭉쳐있으면 이긴다.
애니 플래시 없긴 하거든?
어?
아, 내 포지션 너무 안 좋다 이러면.
얘 너무 들어왔다. 천천히.
나한테 붙네 이거. 잡긴 했다. 어, 안 지겠다 안 돼 이거.
어, 그래. 애니부터. 오케이.
어, pentakill? Pentakill? Pentakill?
펜타, 펜타.
여기 있는데, 여기 있는데.
플래시.
아, 슬로우해요. 어우! 죽었다 저거. 어!
나니?
버스비지. 어, 응, 맞지. 응, 응.
아.
아, 지훈이 버스비 확실하게 맞는구나.
어, 애니 여기 있다. 어,
아, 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어, 우리 아래 싸운다.
아, 야, 릴레 잘 묶었다 이거 그래도. 나이스. 나이스 잘했다 이거. 나 올라프 먼저 봐줄게 이거.
아, 얘 차이가 안 나네.
올라프 봐줄게.
오케이. 어우, 너무 힘들어.
아, 못 맞췄다. 까비. 그거 먹어라. 나 제이스 노플.
오케이.
제이스 플 빠졌고. 아, 다시 치긴 좀 그런데 바이게 한번 쳐볼래?
우리 둘이? 다시? 해볼까?
이거 봐, 어떻게 알았지? 들켰어, 들켰어.
오케이, 오케이. 한타 뺐다, 한타 뺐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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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피해주고. 오!
야, 좆됐다, 야.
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.
아, 나 텔포 있긴 한데.
아니 시간 너무 끌린데 이러면? 나 일단 템 많이 뽑아야 돼. 나 이거 지금 템 여러 개 가갖고.
필요로 하는 곳이
우리 미드 한타각인데?
수많은 전
아 이거 너, 너, 너 빨려들린다 이거.
어, 씨바, 나 너무 깊은데?
플래시가 없어가지고.
어? 쓰레쉬 잡았다. 아, 까비.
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.
도킹 맞으면 간다.
진 피업 시키고. 어?
나이스.
이거 바론 칠만도 한데 이거. 바론은 가자.
올라프 카이사.
바론은 가자.
어?
어? 되냐 그거?
올라프 너무. 오케이. 오케이, 너무 많이 빠졌는데, 애들? 나이스, 멜주. 한타 빼고 릴리아.
다 잡았어. 바론 가자. 바론 가자.
바로? 바로? 바로?
진 사타로 바론 먹자.
바로.
가능.
곧 돌아올게.
그냥 꺼내올게 용 일단은.
애니랑 미드.
야 카이사 집탐 잡는다. 그냥 이거 주나보다. 먹자 그냥.
어, 나이스.
이거 미드 올인해도 안 질 것 같기도 하고. 미드 올인 할래?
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?
진, 야, 쟤 카이사 집 끊었거든?
원할 때 말해줄까?
오케이.
애니 top이다. 이거 미드 가도 되는데 이러면?
우리 일단 bottom 밀었어. 미드도 밀 것 같은데? 진이라서?
음. 상대 다 집탐 못 잡았어 이거.
오케이. 어?
까비. 어. 잘 물었다 이거.
가봤다?
그거 카이사 다 간다? 이거 미드 일단 이거 일단 미드 압박할게. 천천히 해봐.
어, 왜, 왜 안
나 가고 있거든? 나이스.
벌써 깠어.
타 없으면 족밥이지.
올라프만, 올라프 먼저. 그렇지.
좆됐다. 나 죽었다 일단 이거.
천천히. 이번엔 끝내, 끝낼까, 봐.
나 존야 쓰다가 죽었어. 플래시 빠졌고.
쓰레쉬 노플?
미드도 밀어준다 이거. 나이스! 야!
끝내자. 끝났다.
이건 못 참지. 야, 애니 다 빠졌다. 죽여버려라 그냥.
가가지고.
죽여버려 그냥. 왜 죽였어? 애니 왜 죽였어?
그냥 애니 나, 앞으로 나대길래 죽여버렸어.
컷!
<laughs>
컷! 아, 좋았다. 응, 그래 그래.
맛있다.
찍! 찍! 음, 그래. 일단은 뭐 뽀삐 줘야지. 어.
아, 아, 우리 그냥 상체가 그냥 끝내버렸잖아.
아우, 아우, 십구 점. 아, 아, 너무 좋아.
<laughs>
십구 점 너무 달다.
음, 맛있다.
좋았다. 대충 그 씨맥 그 짤 좋았다. 아, 딜량 많이 못 넣었다 이거.
아,
아, 중간에 면 잘려갖고. 그래도 나쁘지 않네.
아, 잘, 이번 판 이기기도 했고 재미도 챙겼어.